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습니다. 아표수라고 하는 깊은 물 200에서 500m 가는 것. 그거는 이렇게 가잖아요.
예.
그건 그렇게 가지 않고 바로 내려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나오죠. 내려와요. 그러면은 이 쿠로시오를 잠시 만나 대만 해협을 타고 그리고 자 우리 대한해협을 통해서 그리고 동해 난류를 만나서 그리고 쓰가루 해협으로 빠져나가게 되죠.
예.
자, 이거는 7개월 내지 1년입니다. 굉장히 빨라요. 이것도 그 이번 시뮬레이션 놓친 부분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침전, 희석, 증발이 되겠지만 이건 또 문제가 있죠.
예.
6월에서 10월까지 태풍 몇 번 있을까요? 한두 번이 아니죠.
가을에 많이 오죠.
그러면은 거기서 바로 이제 그 유체역학에서 그 쓸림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. 바로 쓸고 바로 오죠. 이거는 훨씬 빨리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월 달, 5월 달, 6월 달 방류한다.
예.
그러면 7월 달, 8월 달에도 올 수 있다는 것이죠.
그 물이요.
그리고 그거를 우리 한반도 전역에 비로 뿌리는 거죠.